안녕하세요, 오잉입니다. 자, 드디어 오랜 점검 끝에 서버 점검이 끝났습니다. 일단은 수신함에 뭐가 있거든요. 수신함에 있는 것부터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메카크로 핀과 달탐사 스프라우트, 로보 스파이크, 달의 소녀 파이퍼 핀 받아주도록 할게요. 이 서버 점검 방금 끝나가지고 이 서버 렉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까. 오, 이런 식으로 메카크로 핀, 오 하고 바로 스킨 플레이 아이콘까지 받아주도록 할게요. 서버가 방금 열려가지고 서버 렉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받아주도록 할게요. 오, 그리고 메카크로 스카, 스킨 스프레이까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받아주고, 그리고 명성에 대한 보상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받아봅시다. 드디어 명성의 보상이 주어집니다. 이거지. 그리고 핀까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받아주도록 할게요. 나이스. 그래서 상점에는 메모스키크라고, 오! 어? 제일 보기 쉬운 거 없나? 어, 이런 거 보면 되겠다. 어? 이제 보면은 이제 흔들 때마다 망토가 흔들리는 것 같은데? 맞죠, 맞죠? 물리엔진 효과가 적용된 게 이건가 봐요. 오, 오, 오. 미쳤다. 찰랑거리는 효과 뭐야? 나이스. 좋습니다. 지금 서버도 불안정하고 해가지고 다, 이거는 자세한 거는 아마 녹화 방송으로 진행할 것 같아요. 버즈 하이퍼차지가 나왔잖아요? 바로 사야죠. 나이스. 버즈 워치 바로 캡처해주고, 버즈 하이퍼차지 핀, 그리고 스프레이까지 받아줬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레이어 아이콘까지 받아주면서 버즈 하이퍼차지를 구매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버즈 하이퍼차지 구매하세요. 그럼 오바.